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서 육십구 절까지 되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 시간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서 육십구 절 말씀을 근거해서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이런 제목으로 함께 우리 성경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 평생 깨닫고 평생 배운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학문은 우리가 배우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은 우리가 읽어도 읽어도 그 깨달음이 한정이 없고, 그리고 주는 메시지가 끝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말씀을 경험해 보지 않으면, 주님과 교제해 보지 않으면, 주님 안에서 살지 않으면 이런 진정한 의미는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자유를 누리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멋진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바르게 알고 또 그리고 우리 삶으로 이렇게 실천해 나갈 때 우리 신앙에 성숙이 있고 성장이 있고 그리고 주님과 더 친밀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만 믿는 거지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 또 성령의 오심, 그리고 다시 오신 그것뿐 아니라 예수님이 전한 이런 모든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구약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신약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구약에 대해서 그 성경이 나에게 대한 말씀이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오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죄 용서를 받고 이렇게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덧입게 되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그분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의 다스림은 주님과 연합해서 그래서 그분의 인도를 받는 것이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 말씀의 인도, 이 부분을 알지 못하면, 깨달지 못하면 평생 가도 심판의 부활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요한복음 지금 이 육 장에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난 다음에 지금 긴 오늘 칠십일 절까지 그 엄청난 많은 그런 대화를 통해서 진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니는 것은 육신의 떡, 썩어질 떡을 찾아서 이 세상 사람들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왜 그들이 죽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육의 양식으로 먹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들이 영적인 양식으로 먹었다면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원망 불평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분의 뜻을 다 거역해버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양식으로 먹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라는 것은 이것이 실체라는 것입니다. 진짜라는 것입니다.
지금 생명의 떡을 먹고 있는가, 육신의 떡을 먹고 있는가, 이 사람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떡만 먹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죽음과 함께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떡이 되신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육신의 떡만 먹고 살아갈 것인가, 생명의 떡을 먹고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육을 위해서는 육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육의 양식을 썩어질 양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영원한 이 양식에 비추어 볼 때 이 육의 양식은 먹고 죽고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육의 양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육의 양식만 먹는 사람은 육체의 그런 소욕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육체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땅의 것만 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이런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양식을 먹는 사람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를 받아서 그분이 이끄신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 이것은 지금 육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영의 지배를 받는다면 우리가 이 땅의 것도 필요하지만 그런 것은 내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것이지, 그것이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된다면 반드시 그 결과는 사망으로 그리고 영원한 심판의 부활로 나타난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나는 오늘 무엇을 먹고 있는 것인가? 나는 육의 양식만 먹는가? 육의 양식을 먹을 뿐 아니라 영의 양식을 먹으면서, 그러면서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영원한 생명 안에서 그분과 함께 자유를 누리며 기뻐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이 부분을 우리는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이 생명의 떡이라는 말을 이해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다. 이 부분도 이해하기가 쉬운 부분이 아닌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사람이 피를 먹고 사람의 살을 먹는단 말인가? 식인종이나 하는 일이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해서 떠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지금 알려주셔도 그들에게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 성령이 오셔서 이 말씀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지금 그들이 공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도해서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생각나야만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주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성령이 오시기 전에는 그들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아, 주님이 말씀이셨구나. 그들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었구나. 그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삼 년 이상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 것은 주님과 동고동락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친히 몸소 삶의 모본을 보여주셨구나. 이 놀라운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에게 그러지 않습니까? 동행하시면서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는데 주님이 어떤 주막에 들려가지고 그 구약에 있는 그 말씀들을 깨닫게 해주니까 그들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아, 말씀으로 오신 그분이 지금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구나. 이 놀라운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놀라운 힘과 능력이 그들에게 나타난 것은 주님이 그 말씀을 그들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두 제자, 제자들이 그때 당시 열한 명의 제자가 있을 때 주님이 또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아, 그때 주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았는데 온전히 깨닫는 것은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성령의 임재 안에 있다 보니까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 이 성만찬을 통해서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성령의 오심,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주권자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 안에 거하는가? 어떻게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는가? 그것은 말씀 안에 거할 때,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안에 거하는 거, 이것은 그냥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습니다, 이거 고백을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말씀이신 그분이 진리가 우리 안에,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래서 우리와 함께 교제하며 교통할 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살과 피를 먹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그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 있는 곳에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마스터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풀 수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아는 거지, 오늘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에서 그 모든 문제의 본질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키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엉뚱한 데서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깨달음을 가지고 그분의 생명을 받아서 우리가 나간다면 반드시 원수마귀가 쫓겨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질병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가로막던 그 모든 것들이 끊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그런 권세를 세상에서 이렇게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눌려서 끊임없이 힘없이 절망하며 낙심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문제 가운데서 허덕이는 것입니다. 문제를 주는 것은 그렇게 사단에게 허덕이라고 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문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덧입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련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목적을 모르면 계속 이것만 해결해 달라고, 이것만 해결해주면 내가 주님 잘 섬기겠습니다. 본질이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주신 그분의 목적을, 의미를 바르게 알아야만이 오늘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키가 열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문제가 사단이 준 거라면 쫓아내야 됩니다. 물리쳐야 됩니다. 그런데 그 속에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 이것을 발견하게 될 때, 깨닫게 될 때 그것을 넉넉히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내하게 되는 것입니다. 돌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힘을 받아서, 능력을 받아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반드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지금 육의 양식을 먹고 그리고 육신의 지배를 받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영의 양식을 먹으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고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똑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부활로 나타날 것인가? 생명의 부활로 나타날 것인가? 그것은 오늘 내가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여기에 따라서 반드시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은 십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보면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아멘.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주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아멘. 여기서 음성은 목소리입니다. 목소리를 지금 다른 말로 하면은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입에서 목소리로 나가는 게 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음성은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그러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아멘. 그래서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지금 주님을 따르는 자를 주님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내 양인가를 주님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주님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의 양이 되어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내가 너와 함께 영원히 살리라. 오늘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그 목소리를 듣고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들에게 주님은 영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들에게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육의 양식을 먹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의 양식을 먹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그들에게 영생을 줄 뿐만 아니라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다. 영원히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그들을 그 주님의 손에서 아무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깨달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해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어져야만이 정말 오늘 이 본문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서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영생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에게 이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기웃기웃하고 좋은 서적을 많이 읽어도 이 영생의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공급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생의 말씀을 맛본 자는 그 말씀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그 말씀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그 말씀 안에서 행복을 누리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고백, 주여 주님, 그 영생의 말씀, 그 말씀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다른 어디 곳에서도 취할 수 없습니다. 오늘 그 영생의 말씀을 먹고 마시면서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영원한 생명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진짜 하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땅의 것을 추구하지 않고 땅의 것을 붙잡지 않고 그런 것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할 때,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 참된 하늘의 보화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지금 아침에 이 히브리서를 오늘 마지막 하면서 야, 정말 이렇게 말씀의 깊이가 깊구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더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 유대교에 있다가 기독교로 돌아와서 흔들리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핍박받고 수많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영원한 진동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상속받는다는 것입니다.
진동하는 나라는 유대교가 믿었던 그런 이 뭐냐 구약, 그리고 지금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반드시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재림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은 사라지지만 주님이 예비하신, 주님이 지으시고 주님이 친히 준비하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그것이 실체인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 실체이고, 그리고 새하늘, 새 땅이 실체라는 것을 바르게 알 때, 바르게 깨달을 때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붙잡고 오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것인가를 반드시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은 나그네 길입니다. 행인과 외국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나은 본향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육십구 절, 요한복음 육 장 육십구 절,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믿고 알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 성경을 읽어보면 이들조차도 성령이 오시기 전에 잘 알지 못했습니다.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고 그들의 삶이 송두리째 바꾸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슨 떡을 먹고 살고 있습니까? 육신의 떡만 먹고 있습니까? 반드시 생명의 떡이 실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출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높아지는 것이 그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라 영생의 말씀을 먹고 그분의 다스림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의 인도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